카메라 향해서 해주시면 마지막 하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저희는 잠시 가시네. 이어서 다음 키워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뛰어난 완성도 세 번째 키워드로 등장했는데요. 작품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가족의 탄생, 만추를 연출하면서 작품성과 또 섬세한 연출로 많은 사랑을 받으신 김태용 감독님의 신작이. Are you okay with it?
我被口水呛到了。
침이 목에 걸려가지고. 네.
네네네. 충분히 예, 시간 드릴 수 있으니까요. It's okay. You can take your time. Yeah.
미안해요.
Yeah.
Just one second.
Yeah, it's okay. Yeah. 탕웨이 씨 잠깐 무대 내려가신 동안에 감독님께 또 관련 질문 드리고 싶어요.